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네, 반갑습니다. dodo tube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제네시스 브랜드가 2015년 11월 출범 이후 글로벌에서 총 누적 100만 대를 넘게 판매했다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사실상 현대차는 당시 그랜저보다 상위 프리미엄 차량으로 1세대 제네시스를 2008년 등장시켰는데요. 2세대를 거치면서 조금 더 대중성 있게 소비자들에게 다가오기 시작했습니다. 소비자들의 반응 역시 꽤나 호의적으로 나오자 2015년 현대자동차 그룹에서 제네시스를 독립 브랜드로 출범시킨 것인데요. 그해 곧바로 에쿠스의 후속이었던 EQ900을 내놓으며 본격적인 브랜드 다지기를 시작했습니다. 물론 첫해 성적은 300여 대를 판매하며 존재감은 미미했었는데요. 그러면서 본격적인 해외 럭셔리 브랜드들과 경쟁하기 위한 모델로 제네시스 G80이 그 다음 해인 2016년 등장하며 분위기는 한껏 달아오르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국내에서는 성공의 아이콘으로 통하는 제네시스였지만 해외에서만큼은 존재감이 전혀 없는 상태였는데요. 평가들 역시 렉서스 짝퉁 모델이 아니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브랜드 인지도는 전무한 상태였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굴하지 않고 꾸준한 기술 개발과 라인업 확장 등을 통해 인지도를 쌓아왔는데요. 2015년 EQ900을 시작으로 스타트 후 제네시스 G80, G70, GV70, GV80, GV60 등을 연이어 선보이며 성공적인 히스토리를 써내려갔습니다. 그 결과 2020년부터는 판매량이 급증하기 시작했는데요. 2015년 11월 제네시스 브랜드 출범 이후 2020년 전까지 약 5년 동안 누적 50만 대를 판매했지만 2020년 이후 2년이 조금 넘는 시점에 나머지 50만 대를 채운 것만 봐도 2020년 이후 성장세가 얼마나 급성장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2020년 13만 대, 2021년 20만 대, 2022년 21만 대, 2023년 현재까지 15만 대를 판매가 되며 꾸준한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 출범 이후 가장 많이 팔린 모델은 초창기 모델인 G80이 글로벌 총 누적 39만 대로 가장 많았고, 뒤를 이어 제네시스 브랜드 최초 SUV GV80이 17만 대로 그 뒤를 이었습니다. 거기에 GV70까지 가세를 하며 16만 대를 보탬하며 이제는 제네시스 브랜드 중에서 가장 강력한 브랜드 평판을 울리는 군이 SUV가 되기도 했죠. 이는 관련 업계에서도 만약 제네시스가 단순히 기존 초창기 모델 라인업이었던 G80과 G90에서 그쳤다면 지금과 같은 글로벌 판매를 이뤄내기가 힘들었을 것이다 라고 평가하며 앞으로도 제네시스는 전동화 브랜드로의 전환을 위한 라인업 역시 2025년 모든 신차를 전기차로 출시할 것에 무게감을 싣고 있기도 합니다. 다만 최근 전기차의 성장세가 잠시 주춤하는 사이 하이브리드 차량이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만큼 제네시스 브랜드 역시 전동화 모델로의 전환 속도에도 조절이 필요한 게 아니냐라는 의견이 나오고 있긴 하다고 합니다. 다만 새로운 신차들에 대한 개발 계획은 계획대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요. 최근 GV80 쿠페가 공개가 되었었고 2025년 제네시스 플래그십 SUV GV90이 출격 대기 중이며 다양한 컨셉트카를 선보이며 무궁무진한 가능성을 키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미 기아에서는 모하비 기반 테스트 차량으로 픽업트럭을 개발 중이죠. 물론 국내 출시 가능성도 어느 정도 점쳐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 역시 이미 미국 내 싼타크루즈를 출시를 통해 그 가능성을 열어둔 상황인데요. 최근 올해 국내에서도 GMC의 시에라가 상륙하며 럭셔리 픽업트럭 시장이 점점 더 확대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현대자동차 그룹이 미국 픽업트럭 시장에서도 1억 원이 넘는 가격대이지만 높은 판매량을 보이고 있는 모델들을 정조준하기 위해 프리미엄 픽업트럭으로의 라인업 확장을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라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는데요. 물론 아직까지 외부적으로 뚜렷한 계획이 발표된 것이 아니라 상상에 그치는 상황이긴 합니다. 앞서 제네시스 브랜드가 뚜렷한 성장세를 가져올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세단에서 SUV로의 라인업 확장이 주요했기에 다음 주자로 전동화와 더불어 새로운 모델 라인을 개척할 것은 픽업트럭 쪽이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긴 합니다. 항상 기아에서 먼저 실험적으로 내놓고 그 뒤를 이어 현대차가 내놓은 전례를 봤을 때도 현대차에서 꼭 제네시스가 아니어도 픽업트럭 모델은 내놓을 확률이 높아지는 건 확실해 보이는데요. 제네시스 픽업트럭 예상도뿐만 아니라 이름에서도 뭔가 무게감이 느껴지긴 합니다. 앞으로 현대차 그룹은 그간 개척하지 않고 놔두었던 픽업트럭 시장에 도전장을 내놓으며 어떠한 행보를 보일지 궁금해지는 시점이네요. 오늘은 제네시스가 출범한 지 8년여 만에 글로벌 누적 총 100만 대를 넘어서며 명실상부한 한국의 럭셔리 브랜드로서의 입지를 굳혔다라는 소식과 더불어 제네시스 픽업트럭을 상상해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dodo tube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또 다른 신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도도튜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I never really know what's going on.
Look at me sometimes like all you want to do is run. Hear me out, hear me out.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Losing almost all my energy. It's getting hard to talk to you when I'm the only one who speaks. It's all the things you never show. There are the things I want to know. Secrets start in your heart so slow. But if you don't wanna tell me now, I guess I'll never know. Here we go, turning all the wrongs into rights. Here we go, you could take me there tonight. Whoa, this life is all we know. Whoa.